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I'm like hot sauce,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I don't think you're ready, feeling deadly tonight.
언니 인천 갈 거야?
B A B Y M O N, about to blow your mind.
나 데리고 가.
We about to leave you breathless, call the doctors, paramedics, 'cause the stage on fire.
그래?
I'm not talking pyrotechnics. Chili pepper, jalapeno, too addictive, red hot Cheetos.
갈 사람 있나 물어봐.
Like wasabi, baby monster, bring the party. Step to the beat, came ready to eat, you know we bring the flavor.
가끔 인천 가세요?
Turn up the heat, they calling us monster behavior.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시간이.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I'm like hot, hot sauce, hot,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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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인제 올라왔어?
안녕하세요.
언제 왔어? 몇 시에 왔어?
조금 전에. 안녕하세요. 언니야, 인천 가?
안 가.
안 추워.
아, 여기 손바닥에 붙이라고.
안, 나 열나면 안 돼. 몸에 열이 많아서.
어머나, 어머나, 오늘 팀이야, 어머나, 잘 때도 어머나, 표정까지 저기 다 연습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정까지 웃으면서 하라고, 야, 연습이 아주 그냥 모든 것들이 다 디테일했던 우리 마지막 참가자까지 만나봤습니다. 너무 잘했죠?
언니야, 나 라이브에.
우리 참가 모든 팀들 너무 잘했는데 우리 격려에 한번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그리고 그 하늘에서 꽃가루가 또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꽃가루. 야, 끝나자마자. 야, 낙엽 꽃가루입니다. 낙엽. 그리고 대자연에. 어,
안녕하세요.
자, 이제 참가 모든 팀들의 경기는 이제 끝났고 이제 심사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인천 가?
인천 못 가지.
심사위원님들께서 아주
인천 못 가?
그럼
응.
어, 지금
여기서 여섯 시까지 있으려는데.
여기서?
심사를 맡아주실 텐데 심사가
그래. 네 얘기 못 들었어?
응.
진행은 결과만이 마지막이고요.
여섯, 여기 여섯 시까지.
여기 여섯 시까지 있으래?
심사가 진행이 되는 동안 대한민국 락 밴드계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우리 아, 로맨틱 펀치. 아, 다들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퍼스트 페스티벌의 섭외 영순이, 우리 로맨틱 펀치, 어, 우리 법륜사에서 펼쳐진 우리 로맨틱 펀치의 공연 어떻게 즐길 준비되셨습니까? 우리 페스티벌 섭외 영순이 정말 엄청난 팀인데 우리 박수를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아유, 예, 지금 이제 다 준비를 이렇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로맨틱 펀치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상이 있으면 영상 틀어주셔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발, 신발, 신발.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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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예, 직접 나오세요. 네, 로맨틱 펀치.
여기 모여봐, 신발.
아, 또 그렇게 나오네요, 로맨틱 펀치. 우리 밴드 오늘 참가한 팀 아주 너무 좋아하죠?
언니, 말 한참.
박수가 좀 작나요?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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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야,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밴드계의 우리 전설이 오늘 어, 이 법륜사 오늘 예산 이십 주년을 맞아서 펼쳐지는 이 제일 회 청소년 락 페스티벌을 또 빛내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우리 신발. 주얼지 신발. 우, 예쁘다. 아, 언니 내밀라면 저쪽 다 내밀어.
자, 오늘 심사가 진행이 되는 동안 우리 로맨틱 펀치의 멋진 공연이 펼쳐지고요.
떼짱. 언니야, 여기 여섯 시까지 있어야 된대.
그 다음에는 오늘 소프라노 뭐 많은 가수분들께서 우리 박서진 씨부터 해서 우리 신나 가수, 우리 양다일 가수님, 많은 가수님들께서 산사음악회를 쭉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우리 로맨틱 펀치 공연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어, 열두 팀이
감독님, 인천 가세요?
네?
인천.
어, 제일 회 청소년 락 페스티벌을 이렇게 참가를 했는데 지금
거길 왜 가?
인천 그 공, 행사, 공연장 가냐고.
한번 보셨을 때 어느 팀이 좀 눈에 들어오는 팀이 있으면 한번 그 팀 한번 크게 한번
거길 왜 가냐고.
가면 나 데리고 가러 가려고.
외쳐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집이 여기 삼십 분밖에 안 걸렸는데 내가 거길 왜 가? 추워 죽겠네.
응.
아, 네, 지금
안 가. 진짜.
근데 여기 여섯 시까지 있으라 했대요.
각자 자기 팀을 크게 외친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어, 밴드 팀에서
난 그 전에 가도 돼.
가수님 여섯 시 넘어서 남을 수도
근데 어차피 돼.
그리고 보컬 팀에서 댄스
있잖아.
아니, 네 시 반에 나와.
팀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빨리 나와요?
거기 일곱 시에 나오고.
한번 저기 어,
오늘 길 밀려서 못 들어가.
심사위원님
아,
길이 밀려서 못 들어가니까,
총평을 예. 자, 우리
음.
예, 갈 거면 지금 가는 게 낫지.
심사위원님들께서 지금 심사를 이렇게 봐주고 계시는데 우리 심사위원님들께서 우리 보컬 그리고 밴드 그리고 댄스
지금 가야 또 한 다섯 시에 왔거든. 여섯 시, 다섯 시 정도면 들어가겠다, 지금 가면은.
음.
부분까지 어떻게 보셨는지 총평 한번 어, 해주시면
두 시간 여기서 두 시간만 걸리니까.
여기서 두 시간 반 걸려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길 밀려서.
제천에서 오는 거랑 똑같네.
유민경입니다.
그쪽은 한 시간 반.
우선 예선전 때도 너무 잘 보고
어? 여기서.
근데 여기서는 한 시간 반인데 제천에서 인천까지는 두 시간 오십 분.
갔는데 예선전보다 훨씬
지금 길 밀리잖아.
완성도 같은 것들이 높아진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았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에서 각
지금 이 시간부터 갖고 꽉 막힐 시간인데.
그니까.
팀들이 너무 재미나게 즐기는 것 같아서 더욱더 보기 좋았습니다.
응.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모든 팀들 수고하셨다고 우리 유민경 심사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셨고요. 아, 우리 그 옆에 계신 우리 심사위원님도 뭐 짧게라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심사를 본 윤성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 무대 너무 잘 봤고요. 예선전 때도 너무 좋았지만 또 연습이 더 되면서 또 기간 동안 연습을 할, 했을 그 노력이 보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소심, 그러니까 좀 내향적이면 내향적인 대로 매력들이 있으셨고 또 좀 소심하더라도 외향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게 봐서 다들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너무 잘 봤습니다.
우리 앞으로의 우리 친구들의 그 미래 어떻게 좀 봐주실까요?
아, 예, 그, 어, 당연히 청소년기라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다들 끼와 실력이 다분히 있었고요. 네, 미래가 밝아 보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예, 우리 참가한 모든 참가 우리 청소년분들, 우리 윤성은 심사위원님, 우리 유민경 심사위원님께서 아주 극찬해 주신 만큼 아, 오늘 진짜 이 무대를 통해서 그 갖고 있는 그 뜻과 꿈을 마음껏 한번 펼쳐 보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님께서 이제 심사가 계속 진행이 되고요. 심사하시는 동안 오늘 국내 최고의 우리 밴드 레전드 살아있는 전설 로맨틱 펀치의 공연이 펼쳐지겠습니다. 자, 아유, 오늘 함께한 뭐 박수를 우리가 한 번쯤은 한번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보컬 부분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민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우리 강지웅, 이다연, 원선임, 박서희, 예, 저 박수를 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김윤서, 박서연, 아쿠아 밴드, 티너, 길 덩태, 애프터그로우, 프롬 위디, 원럽 크루, 제이엠 스타, 위디 레가시까지 모든 팀들 어, 우리 법륜사에 이렇게 와가지고 어, 이렇게 펼쳐준 만큼 정말 멋진 무대 너무 감사.
언니, 여기에 여섯 시까지 있으라 했대. 여섯 시까지 있으라 했대. 그래, 근데 그리고 뭐야, 여기 차가 엄청 많이 밀린대, 인천까지 가는데.
아, 이제 거의 준비, 오유, 예, 나오셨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대한민국 락밴드의 살아있는 전설 로맨틱 펀치 무대 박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요!